이 환자분은 아기 때 콘센트에다가 젓가락을 잘못 꼽아 가지고 전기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 가장자리는 이게 피부가 괴사가 왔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 쪽으로는 또 봉합한 흉터도 있습니다. 이게 십팔 년 전에 피부 이식을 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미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질감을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만드는 게 관건입니다. 자, 그리고 봉합한 흉터의 자국을 얼마만큼 없애는가, 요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오늘은 십팔 년 전에 전기 화상으로 피부 이식을 한 환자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아기 때 콘센트에다가 젓가락을 잘못 꼽아 가지고 전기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화상을 입 주변에 입었어요. 입 주변에 화상을 입고 어, 피부가 괴사가 돼서 피부 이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지금 흉터가 입 주변으로 위에 입술과 밑에 입술이 맞닿은 부분이 이렇게 덮여 있죠. 그래서 지금 울퉁불퉁하고 쭈글쭈글하죠. 이게 십팔 년 전에 피부 이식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피부 이식을 평가를 해보면 원래 덮어야 될 피부의 면적보다 조금 넓은 면적이 덮여 있어서 좀 쭈글쭈글하게 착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면적보다 좀 좁게 피부 이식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견해를 좀 밝힙니다. 이 가장자리는 이게 피부가 괴사가 왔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 쪽으로는 또 봉합한 흉터도 있습니다. 또 앵글이, 앵글이 이렇게 샤프하지 않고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 좀 보기가 좀 싫어요. 자, 이거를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만드느냐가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처음 치료를 하고 나서 뭐 치료 시간은 뭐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았죠. 이렇게 입술 주변으로 면적이 원래보다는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구멍을 크게 뚫고 아주 깊이 뚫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을 이렇게 없애버리는 겁니다. 치료를 하면서 면적을 자꾸 좁혀야 되니까 구멍은 크게 뚫어 놓고 재생은 조금만 되게 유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자꾸 자꾸 반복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보면 좀 겁날 정도로 구멍 자국이 깊이 푹푹 파여 있죠. 뭐 일반 다른 케이스 같으면은 이게 이제 부작용이겠지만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피부 이식한 피부가 면적이 넓어서 이게 좁은 데다가 억지로 끼워 맞췄기 때문에 면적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핀홀셀의 구멍이 이렇게 막 험하게 아주 확연히 구멍 자국이 나 있죠. 예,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하고요. 그래서 세 번째 자국도 뭐 아주 구멍 자국이 아주 많이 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구멍의 사이즈를 크게 크게 냈기 때문에 두 달이 지났는데도 구멍 자국이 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물론 일반 다른 흉터에서는 이렇게 치료를 하면 안 됩니다. 이 환자 케이스에는 특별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 치료할 때부터는 이제 구멍 자국이 이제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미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질감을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만드는 게 관건입니다. 자, 그리고 그 경계면으로 봉합한 흉터의 자국을 얼마만큼 없애는가, 요게 중요합니다. 자, 이게 이제 네 번째 하고 나서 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런데 관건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러니까 구멍을 뚫을 때 경계면, 그러니까 굴곡, 그거를 다 생각을 해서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이 만나는데 반대편 입술과 비교를 해가면서 구멍을 하나씩 하나씩 신중히 잘 뚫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가면서 가면서 앵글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다섯 번째까지 딱 왔는데 제가 더 하자고 그랬습니다. 왜? 이 앵글을 살리려고 이 위에 입술과 밑에 입술 그 마주치는 면이 계속 마음에 안 들고 전체적인 또 질감도 피부 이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좀 더 했습니다. 여섯 번째 했고요. 또 안쪽에 아직도 쭈글거리는 면이 면적이 조금 넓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섯 번째, 이제 일곱 번째, 그다음에 여덟 번째 했고요. 그다음에 재생을 했습니다. 재생을 쭉 하고 마지막 사진이 여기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생을 네 번째 했어요. 최근에 왔습니다. 아직도 재생을 세 번을 더 할 겁니다. 구월 달에 네 번째 재생을 할 때 와서 제가 사진을 찍은 겁니다. 처음 사진과 비교를 해보면 이 앵글이 이제, 이제 살아났죠. 이렇게 꺾여 있는 각도가 살아났습니다. 이게 핀홀셀 레이저 수술의 위험입니다. 제가 하는 핀홀셀 레이저 수술은요, 자연스러운 재생을 유도를 해서 정말 완전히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그런 진정한 재생의 의미를 얘기를 합니다. 뭐 피부결을 조금 좋아지게 하는 그러한 재생의 의미가 아니고 세포를 완전히 새로 만들어내서 흉터가 갖고 있는 질감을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완전히 바꾸어 놓는 재생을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regeneration이 되겠습니다. 이 regeneration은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자, 전기 화상으로 피부 이식을 하였는데도 핀홀셀 레이저 수술로 여덟 번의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좋아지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입술 라인에 위에 입술하고 밑에 입술하고 자연스러운 앵글까지 봉합수술 흉터도 없앴고 피부 이식한 피부와 정상 피부의 질감도 비슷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에 이식한 피부의 면적이 넓게 이식이 되어서 울퉁불퉁하고 쭈글쭈글했었죠. 전체적으로 아주 훌륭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네 번의 치료가 더 남았지만 제가 이 환자분을 소개시켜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조금 일찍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 환자를 치료를 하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물론 조그마한 흉터지만 얼굴에 있는 흉터고 신경 써서 여덟 번까지 핀홀셀 레이저 수술을 해서 이만큼 좋아지게 해결을 했다는 것은 제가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화상 때문에 피부 이식을 받으셨습니까? 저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피부 이식한 흉터도 반드시 해결을 해 드리겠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서초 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